시라 호그 어프 이용. 아 맥비트 나이스. 아 감사드립니다. 호그 너프 나이스 미쳤어 지금 이 소식 저 소식 들었거든요. 오늘은 그래서 뭘 하냐? 호그를 하러 왔습니다. 탄속이요. 나, 나 탄속 적응 좀 해야 될거 같아. 자 탄속 적응이 제일 필요해. 내가 말했잖아요. 로더그 샷건 진짜 적응 너무 안 된다고. 근데 안될 수밖에 없어. 공속이 너무 느려. 너 느려. 나는 그나마 체험 모드에서 날 잡고서 아예 익혀버려서 괜찮은데. 아나 모르겠어. 나잘쓸수 있을까? 뭐였지? 옛날에는 그것보다 느릴 때도 어떻게 하긴 했어. 어 그때도 어떻게 하긴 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오늘도 어떻게 해 봅시다. 선전 봅시다. 이거 뭐였지? 탱커 경쟁 돌리고. <laughs> 자 무조건 호구 선 픽. 추론이 뭐 해드릴까요? 아뭘 잘해 너. 너뭐 잘해? 다다 자리에 있야 최고의 팀원이구만 하고싶은 거해 아예 맞춰드릴게요 야 요즘에 뭐야 호그자리아가 투방 이긴다더라 한번 호그자리아 써볼래? 호그자리아 아, 아 그렇지 자리아 못스터드 야아 야 뒤졌다 딱 때라 나의 조국에다, 와 이게 안 끌려 아아아 호그 위로우 호그 위로우 정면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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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 깬지, 깬지. 호그, 깬지, 깬지. 호그, 깬지. 호그 피 얘들아 같이 때려줘 포기 어, 야 미친놈! 뻥 졌어! 아유! 아 진짜! 미안하다. 딱 때라. 미안해. 야나 이거는 야내돈 거의 그냥 피자 한판샀거든아 미안하다 얘들아. 내가 먼저 가서 각을 내면 안 되겠다. 대기하고 애들 각 주는 거 포커싱만 한번 해줘. 왼쪽 맥에 재웠어. 허오 샷건 안데호그 필! 아호그 필! 자리, 나 조직에다가, 고 있어! 호, 호. 어, 나 뭐하냐, 나 지금. 오졌어, 오어 야, 잘한다 우리 팀! 오우! 아, 야, 리피리리 가운데 방을호고겠다 조심해라. 호고호고동나 나 있어, 잘해, 나 위에 나 위에 있어. 위에 있어. 아, 아, 치 호고 어디 갔어? 빨리 엘지 있어. 뭐야, 호 소불병이다. 잡아, 잡아. 저쪽 갔겠다. 겐지컷. 아, 여런 아, 아, 여런 느낌. 앞에 자리가 땡겨 잡자. 아, 살아서 사라야 그래? 돼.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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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컷. 오케이. 느낌, 느낌 나온다. 느낌 나온다. 느낌 나온다. 어, 아, 나오죠. 어, 풀리는 거야? 어, 풀리고 있어. 풀리고 있어. 야, 뒤어그뒤어그 아, 얘 아, 어디 갔나 했었네. 아. 야, 호구, 그 가운데 막, 가운데, 아. 방, 가운데 아. 방 가운데 왼쪽 계단길. 아게, 나게. 앞으로 갈게요 우리 리지마다 떠버려 공 어떡해 자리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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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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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이스 나이스 루시컷아 잡아 <laughs> 나이스 나이스 하 빠졌어요 축축나더해요 아, 하나 더 해달라고? 네 아나 아, 컷안보이는안보이는데 <laughs> 자탄 <laughs> 자탄 세명 빠졌어 야야 거점 거점 아무도 안 와주냐 거점 거점 마 거점 마 거점 마. 아, 뒤에 뒤에 디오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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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 디오그. 디오그가 문제가 아니야 나뒤지가 생각도 이다아 아유 아유 호 낙사 호근 낙사 호근은 낙사인데 러프 살려줘야 돼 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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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로 빠르게 살아봐다려봐 이렇게 게 아이고 그냥 할만 어... 할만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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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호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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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. 호그 호그 피이냐. 호그 호그1 야야야 루슈가 루슈가 내절 같다 호그 1야 호그 1야야 후라 피스 후에 호그 후피 1 뒤에 겐지 박 사람 후피 컷 후... 제가 밟을게요 다 밀었어 다 밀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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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 레크리드레크리드 지금 자탄 받으세요. 아 이거. 야, 작게이안나 가지고 내가 막부기가 힘들어. 호그 낙사한다호그낙한다호그낙사 이리로 가만리로원콤 샷. 그렇지! 아킬 자나나나 알아서 해줄거 없어 알아서 해줄거 없어 야뽕 누가 줬어? 유튜브가 좀 아는 녀석이구나. 허그 허그. 다섯 포켓. 달아 세방 없어 깼어. 그래 뭐, 뭐. 그래 그래 조심해 그래 조심해야 돼. 여기 다리까지만 이렇게 먹어줘도 그냥 화물 방해 쉽게 못 하거든. 어, 여기 그냥 어, 잘했어, 아니, 뭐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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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빠 그래 빠나 저기서. 그냥 계속 밀어. 화 계속 푸시해. 화 계속 푸시해 아, 그냥. 어. 왼쪽 아 위도 있어요. <laughs> 아, 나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, 아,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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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네, 네. 파울, 오케이 오케이. 나호키조만 가능해? 와. 아, 우리 서 잘해 어, 낙사. 아, 나는... 나이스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, 아, 위도 나이스, 꺼져, 나이스, 위도 꺼져. 하라네. 위도 그대로 꺼져. 그렇지. 나이스. 오오오. 아, 센어 밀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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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었어. 아, 이거 어, 나 어, 끄는, 어, 거, 거, 끄는 거, 어, 꺼려. 잘 꺼려. 어, 끄는 거부족꺼거잘 어, 꺼져, 끄는 거부족잘거거 끌리. 아, 좋았다. 위도 왼쪽 조심. 망했다. 라야 돼, 사라야 돼. 화물 먼저, 화물 먼저, 님들 화물 먼저, 화물 a n 화물 m m 화물 먼저. n h 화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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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n h 이 m m e r m a n Hammerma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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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a m m e r m a 가지고 진짜 알아 m a n h 렉킹볼 끌, 힐! 해 아, 아빠야, 왜안 죽어? 아, 이거 레킹볼한테... 어... 죽으면안 됐는데... 잠깐... 잠깐... 이거 라봐 이거 숫자 한서 간다... 몸으로 숙취한다... 밀면서 가이 이거... 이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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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 뭐야, 호그, 호그? 그렇지. 2층 내가 먹고 있을게. 2층 내가 먹고 있을 테니까. 뭐야 이거, 왜 이래? 어? 야 뒤에 트레 있는 거 같은데? 아, 그냥 무시할래요 이거. 나봐 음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나와봐. 나, 나, 나와야, 나와야 돼. 아, 정, 정면 케어가 루시 혼자 하고 있어. 오른쪽 트레. 트레 오른쪽 어, 그 저, 낙사 나아이. 지역 외곽에 있다포크오케어 음. 좀. <러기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 이게 날 템포를 하르 쉽게 는르 어렵네. 나이스. 한요 호구제, 호구제, 뽀럽도, 뽀럽어 아 뭐야 잘못이었다 이제네 포어 SPL 매각에 와 그거 많채 괜히 못 나간다 괜히 못 나간다 다 뺏고 컷 아까비 <목소리> <목소리> 아, <까비>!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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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끌렸다. 아 그래, 무조건 주는 거라니까. 어 건. 얘들아 거점 안 가니? 매킨 거점 안 가? 가비, 트레라스. 우리 안없고 레킹볼 트레다. 레킹 볼어서 가고? 어 루시오. 어 뭐야? 그렇지. 달 달해. 아, 로드그 든든합니다. 아, 튼튼해요! 아, 지금 약간 그거야. 이렇게 한번 패치가 세그 들어간 메타 과도기가 한번 들어가요. 뭘 들어도 개이득인 부분이 나옵니다. 자, 호그, 호그, 호그 왼쪽, 호그 왼쪽 아래. 포어클. 미스킬 없는 거! 예에에에에에에에. 에라 뒤에. 레컴피엘, 레컴피엘, 레컴피디에피, 그렇지. 자 위도 가운데. 너가 날 때려, 너가 날 때려. 어서 들어. 됐어. 그렇지. 와 너무 느려 너무. 지금 호그가 스레 솔, 아 뭐였지? 호그 솔로킬이 돼서. 포클. 아, 이제 정말 이거 호흡 필, 그렇지. 오른쪽 레이킹볼 억으로 따라가서 한번 커버해줄게. 위도 잘랐다. 저기 위도 공 없어. 나온지 모르는다, 지금. 그렇지. 야, 과점 먹어봐. 필린데. 나이스 제니 고생했습니다 여러분들